음, 이번 전시회는 그 빛과 안식을 주제로 했는데요. 제가 그림 그린 지 벌써 한 오십 년이 됐네요. 그 이십 대 때는 우리 민족이라든가 민중의 한, 어, 그래서 민중, 민중미술 쪽으로 이렇게 하다가 그 다음에는 좀 서정적이고 시적인 그런 풍경화를 통해서 우리 인간의 삶의 이야기를 이렇게 그려봤거든요. 어, 한 사십 대, 오십 대에 와서는 그 티벳이라든가 인도 여행을 통해서 인간의 근원적인 어떤 그 생의 이야기들을 차츰 그리게 됐는데, 어, 이제 나이가 칠십이 넘어가고 그림 그린 지 한 오십 년이 되기 때문에, 어, 좀 그 인간한테 어떤 위로를 주는 그런 그림을 그 그리고 싶었어요. 그림을 통해서 그림을 보는 사람한테 위로도 주지만은 내 스스로 그림을 통해서 안식을 얻는 음, 그런 마음을 좀 들었거든요. 그래서 빛이란 것은 가장 밝으면서도 밝으면서 깊이 있는 이 양면성을 가지고 이, 있는 것을 알게 됐죠. 그래서 음, 그런데 이제 그림으로 그 빛의 세계를 표현한다는 것은 굉장히 그 어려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림, 그림 하나하나에, 음, 추-, 요즘 그림이 약간 추상적으로 변해가는 것이긴 하지만은 어, 추상이면서도 굉장히 깊은 철학과 서사가 있는 그런 추상을 좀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음, 그림 속에, 음, 단순한 색 속에 굉장히 깊이 있는 인간의 영혼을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런 색감을 그려보고 싶-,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 첫 번째 테마는 그런 의미로서 쭉 그려본 거, 그려본 작품 세 개입니다. 네.
네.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그 이천십구 년도에 그 조지아라는, 조지아 공화국이라는 나라에 가서 한 일 년간 혼자 굉장히 그 사유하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그러면서 스물네 시간 혼자 그 방에 앉아서 어, 생각을 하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음, 그림을 통해서 좀 더 어떤 조형적인 세계보다는 인간의 근원적인 문제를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어, 다시 이제 한국에 귀국해가지고 음, 그 생애 우리가 태어나서 어떻게 살다가 어떤 생각으로 이렇게 살다가 음, 죽어가는가 하는 그런 좀 철학적인 문제를 가지고 고민을 하게 되었고, 또 우리 지금 미술이 굉장히 장식적이고 아주 그 조형적인 세계로 많이 흘러가기 때문에 저는 좀 더 다른 철학적인 방향으로 그림을 좀 그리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이 연작을, 여섯 개의 연작을 하게 됐습니다. 좀 크기가 이백 호부터 삼백 호까지 어, 작품을 하게 됐는데, 음, 탄생부터 죽음까지 그 생의 이야기를 나눠서 어, 탄생, 또 사랑, 그 다음에 기억, 시간, 안식, 그 다음에 레퀴엠이라는 그 죽음까지 이렇게 여섯 개의 연작으로 작품을 하게 됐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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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뭐 작품에 대한 일일이 그 하는 설명보다는 그림을 보게 되면 우리가 태어나서 그 사랑하고 수많은 어떤 그 고통과 어떤 삶의 존재에 대한 그런 고민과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걸 통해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안식을 찾아가는 과정, 그리고 죽음을 맞게 되는 과정, 어, 이 과정을 이렇게 작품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이 사람도 내가 만난 지 좀 참 낯설게 하기에 대가고 모든 것이 그냥 평범한 건 한 개도 없네.
바다, 바다를 바람과 빛,
뭐 소년의 또 청년의 고뇌에 찬 어떤 그런 모습이 보이네요. 음.
처음에 뭐처럼 보인다고요?
나는 예수의, 예수가 고뇌하는 모습으로 봤어요.
음.
한마디로 묵직하네요.
음.
아, 대단합니다.
음. 이 그림은 어떤가요? 그 우리 어, 금교 선생은 왜 제목을 생의 시간이라고 붙였는가 의문을 표하는데,
이게 이제 구부정하게 걸어가시는 분이 연세가 드신 걸로 보이는데, 생의 이제 마지막 끝자락에서 바람 부는 언덕을 이제 넘어가는 이게 인생의 이제 후반부를 이렇게 생,
음,
생의 마지막 시간에
생의 그 마지막 생, 그, 그런, 그런 밑부분은 아주 밝게, 중간 부분은 또 중간색, 이 윗부분은 이렇게 또 무거운 색으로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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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상당히
음,
태양이 떠 있고 바람 부는 나무가 있고 생의 마지막 시간을.
예, 새해 시간이라는 게 어떤 제목과 잘 어울리는 작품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네요.
아이고, 훌륭한 해설입니다.